가성비 좋고 실사용 만족도가 높은 밑밥통 로드 거치대를 소개합니다. 구조 자체가 단순한데 3단으로 높이 조절이 되고 확장해도 흔들림이 심하지 않아요. 밑밥통이랑 낚싯대를 한 번에 거치할 수 있어서 자리 정리도 깔끔해지고 낚시 중에 동선이 훨씬 편해집니다. 로드 거치부는 360도로 돌아가서 각도 맞추기도 쉽고 위치 조절도 자유로운 편이고요. 마감이 아주 고급스럽다기보다는 가격 생각하면 납득되는 수준에 실제로 쓰는데 불편함은 별로 없는 타입이에요. 비싼 장비보다는 가성비 좋게 하나 추가해두기 좋은 실전용 거치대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제품은 가격 대비로 릴감이 부드럽고 쓰기 편해서 가성비 릴로 많이 선택되는 스피닝 릴인데요. 기어비는 5.2대 1이라 너무 빠르지도 느리지도 않은 편이고 민물이나 바다에서 두루 쓰기 좋은 세팅입니다. 메탈 바디에 알루미늄 스풀이라 손에 들었을 때 가볍기만 한 느낌은 아니고 실제로 감아보면 뻑뻑하지 않고 부드럽게 돌아가는 쪽에 가까워요. 드래그도 이 가격대치고는 버티는 힘이 꽤 괜찮아서 광어나 방파제 낚시처럼 힘받는 상황에서도 무리 없이 써먹을 수 있고요. 사이즈는 1000번부터 7000번까지 있어서 가벼운 생활 낚시부터 조금 큰 어종까지 폭넓게 대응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릴은 고급 릴을 대체한다기보다는 입문용이나 서브용, 부담 없이 굴리기 좋은 실전용 릴로 추천합니다. 이 제품은 산소 넣어줄 때 편하게 쓰기 좋은 휴대용 산소 펌프인데요. 크기가 작고 가벼운 편이라 가방에 하나 넣어두기 좋고 배선 없이 바로 쓸 수 있습니다. 공기량도 생각보다 충분하고 지능형 감지 모드가 있어서 움직임이 감지되면 자동으로 작동해요. 배터리는 용량이 큰 편이라 산소 공급은 장시간 유지되고 조명도 따로 있어서 밤낚시나 어두운 환경에서도 은근히 유용합니다. 방수 구조도 신경 쓴 제품이라 야외에서 쓰기엔 안정적인 편이에요. 의자랑 배낭을 따로 챙기기 번거로울 때 한 번에 해결해주는 접이식 배낭 의자를 소개합니다. 겉은 배낭처럼 보이는데 펼치면 바로 앉을 수 있는 구조라 낚시나 캠핑할 때 쉬는 용도로 쓰기 좋아요. 프레임은 스틸 튜브라 단단하게 받쳐주고 성인 체중으로 앉아도 불안한 느낌은 거의 없는 편입니다. 수납 공간도 꽤 넉넉해서 물병이나 간식, 소품 같은 거 따로 가방 안 챙겨도 되고요. 다 쓰고 나면 접어서 그대로 매면 되니까 이동할 때 손도 자유롭고 차 트렁크에 넣어두기도 부담 없습니다. 이 제품은 겨울 빙어낚시나 얼음낚시할 때 바람 맞고 안에서 버티기 좋게 나온 얼음낚시 텐트인데요. 가격대부터 보면 이 정도 크기랑 구성 대비해서는 부담이 적은 편이라 처음 장만하는 분들도 많이 고르는 타입입니다. 안쪽은 생각보다 아늑한 편이고 폴대도 짱짱한 편이에요. 원단이 두툼한 편이라 체온 유지도 괜찮고 문이 양쪽으로 열리는 구조라 환기나 출입도 답답하지 않습니다. 처음 펼칠 땐 조금 힘이 들어가는 편인데 요령 한번 잡고 나면 접고 펴는 건 크게 어렵지 않아요. 빙어낚시처럼 자리에 오래 앉아 있어야 할 때 유용하고 바람 피하고 안에서 손 녹이면서 낚시할 때 유용한 제품입니다.
이번 제품은 오쿠마 릴 중에서도 드래그 힘 자체를 확실히 가져간 모델입니다. 최대 20kg까지 버텨주는 드래그라 방어, 부시리 같은 힘 좋은 어종 걸려도 릴이 먼저 밀린다는 느낌은 적은 편이고요. 7+1 베어링이라 감았을 때 느낌도 거칠지 않고 비교적 안정적입니다. 역회전 레버 없는 구조라 불필요한 부품 줄여서 전체적으로 단단한 느낌이 있고요. 사이즈도 1000번부터 7000번까지 있어서 라이트부터 보트, 원투까지 낚시 스타일에 맞게 고르기 쉬워요. 가볍게 쓰는 릴은 아니지만 힘쓰는 낚시에서는 이런 묵직함이 오히려 믿음 가더라고요. 큰 고기랑 제대로 힘겨루기 하는 릴 찾는다면 이 타입이 잘 맞을 수 있어요. 원투나 대기 낚시하다 보면 계속 낚싯대만 보고 있을 수 없을 때 유용한 제품을 소개합니다. 이건 낚싯대를 땅에 고정해두고 입질 오면 자동으로 반응해주는 홀더예요. 스프링 장력이 걸려 있어서 입질이 들어오면 낚싯대가 튕기듯이 올라가고 그 타이밍에 훅 세트이 자연스럽게 들어가요. 감도는 조절할 수 있어서 예민하게도 조금 둔하게도 세팅 가능하고요. 싱글 스프링은 가볍게 쓰기 좋고 설치도 간단한 편이고 더블 스프링은 힘이 더 있어서 조금 큰 어종이나 강한 입질에 잘 버텨줍니다. 스테인리스 베이스라 땅에 꽂아두면 흔들림도 적고 물가에서도 생각보다 안정감 있어요. 계속 손에 들고 기다리기보다 대기 낚시 위주라면 이런 홀더 하나 있는 게 확실히 편해질 거예요. 이건 접이식 수납함에 의자 기능까지 같이 들어간 야외용 박스입니다. 접어두면 차 트렁크에 넣기 좋은 수납함이고 펼치면 바로 앉아서 쓸 수 있는 구조예요. 용량이 넉넉해서 캠핑 장비나 낚시 소품 한 번에 담아두기 좋고 뚜껑이 단단해서 위에 앉아도 크게 흔들리지 않아요. 바닥이 고르지 않은 자갈밭이나 풀밭에서도 다리 구조가 받쳐줘서 야외에서 쓰기엔 안정감 있는 편이고요. 사용 안 할 때는 접어서 납작하게 정리되니까 보관할 때도 자리 차지도 적습니다. 상판은 테이블처럼도 쓸 수 있어서 간단한 조리 도구나 장비 올려두기에도 괜찮고요. 의자 따로, 수납함 따로 챙기기 귀찮을 때 이런 박스 하나 있으면 생각보다 활용도가 높아질 거예요. 이번 제품은 디지털 제어 시스템이 들어간 bait casting 릴이에요. 캐스팅할 때 스풀 회전 속도랑 미끼 무게, 속도를 센서가 감지해서 자기 제동을 자동으로 조절해줍니다. 외부 배터리나 충전이 필요한 게 아니라 스풀이 돌아가면서 전류를 만들어내는 방식이라 쓰는데 번거로움도 없고요. 그래서 백래시 걱정 줄이면서 캐스팅 거리는 안정적으로 뽑아주는 쪽에 가까워요. 기어비는 7.3대 1이라 회수 속도 빠른 편이고 루어나 탐색 위주 낚시에 잘 맞습니다. 드래그는 최대 8.5kg까지 버텨주고 카본와셔라 힘싸움에서도 밀리는 느낌은 적은 편이에요. 황동 메인 기어에 이중 베어링으로 지지해주는 구조라 감았을 때도 비교적 부드럽고 안정적이고요. 입문자부터 중급자까지 쓰기 괜찮은 타입입니다. 낚시할 때 딱 보이는 포인트, 캐스팅으로는 잘 안 닿을 때 있죠. 이럴 때 편한 게 이 GPS 미끼보트예요. 최대 500m까지 조종되고 포인트를 저장해두면 버튼 한 번에 같은 곳으로 정확히 가고 신호 끊기거나 배터리 부족하면 자동으로 돌아오는 기능도 있어서 멀리 보내도 마음이 편합니다. 세칸 triple beam 구조라 최대 2kg까지 실어서 여러 포인트에 나눠 투입하기 좋고 듀얼 모터 플러스 3역 프로펠러라 힘도 꽤 탄탄해요. 방수 설계에 ABS 바디로 내구성 챙겼고 전면 LED라 밤낚시 때도 방향 확인이 쉬워요. 배터리는 옵션에 따라 대략 2시간에서 최대 8시간까지 사용 가능해서 출조 스타일에 맞게 고르기 좋습니다.
포인트만 정확하면 잡히겠다 싶었던 순간 많았다면 이건 그 고민 줄여주는 장비예요. 라이트 게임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가볍고 감도 좋은 로드 하나 진짜 탐나잖아요. 이 로드는 40T 플러스 46T 카본 blank라 무게가 정말 가볍고 작은 입질도 손끝에서 또렷하게 느껴지는 게 이 제품 매력입니다. Solid tip이라 반응도 부드럽고 전갱이 볼락 같은 라이트 대상어 노릴 때 딱 좋고 줄 빠짐 부드러운 가이드 덕분에 실사용 느낌도 꽤 좋아요. 그래서 가성비 로드 찾을 때 많이 언급되는데요. 가격 대비 성능이 좋은 제품인 만큼 초리 정렬이나 작은 마감 차이가 있는 제품이 간혹 있다 보니 받자마자 상태 한번 체크해두면 더 오래 편하게 쓸 수 있어요. 그 부분만 넘어가면 이 가격에 이 감도면 진짜 괜찮다는 얘기가 많은 로드라 아직 입문용이나 서브 로드 찾는 분들한테 꽤 매력 있는 선택입니다. 이번 제품은 미끼를 멀리 정확하게 던져주는 미끼 런처 장비입니다. 손캐스팅으로는 애매한 거리, 멀리 정확하게 넣고 싶은 포인트에 쏴주는 역할을 해요. 사용법은 간단한데요. 로드에 미끼 넣고 조준하고 발사하면 끝! 직선으로 안정적으로 날아가서 초보자도 꽤 정확하게 캐스팅할 수 있고 멀리 보내기 힘든 자리에서 진짜 재미있게 쓰입니다. 몸체도 튼튼하고 구조가 단순해서 반복 사용해도 내구성도 괜찮아요. 전통 캐스팅에 익숙한 분들에겐 과연 필요할까 싶은 장비일 수 있겠지만 그래도 남들 다 같은 장비 들고 올 때 이런 장비 하나 들고 가면 재미 플러스 활용성 둘 다 챙길 수 있는 아이템으로 추천합니다. 이건 미끼 안에 꽂아서 쓰는 장치인데 넣는 순간부터 미끼가 그냥 살아난 것처럼 움직여요. 안에서 미세한 진동이랑 음파가 계속 나오니까 헤엄치는 느낌도 나고 도망치는 액션도 자연스럽게 만들어주고요. 고기들이 주변으로 모여드는 게 눈에 보일 겁니다. 프로랑 미니 두 가지인데 프로는 최대 4시간 정도 가서 깊은 수심이나 장시간 낚시에 좋고 미니는 짧게 다녀올 때나 작은 미끼 쓸 때 딱이에요. 방수도 깊이 기준으로 설계돼 있어서 민물, 바닷물 가리지 않고 그냥 써도 되고요. 충전도 자석식이라 끝나고 그냥 붙여두면 돼서 번거롭지 않아요. 미끼는 그대로인데 움직임만 바뀌니까 입질이 아예 달라질 거예요. Slow jigging rod 고를 때 애매한 탄성 때문에 고민하는 분들 많잖아요. 이 로드는 한마디로 말하면 부드럽다기보단 단단한 쪽인데요. 80g부터 350g 지그까지 대응되고 허리는 확실히 힘이 있어서 방어 같은 큰 어종 걸렸을 때도 밀리지 않는 타입입니다. 후지 가이드랑 릴 시트 들어가 있어서 마감이나 내구성은 가격대 대비 괜찮다는 얘기가 많고요. 실제로 후기 보면 대방어 잡았다 튼튼하다는 이런 말들이 계속 보이거든요. 대신 캐스팅용으로 휘둘러 쓰기보다는 지깅 전용으로 생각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빳빳한 편이라 캐스팅 위주면 호불호는 있어요. 무게감은 좀 있지만 그만큼 허리 힘이 받쳐주는 스타일이라 입문자나 서브 로드로 쓰기엔 부담 없는 편이에요. 슬로우 지깅 위주로 가성비 좋은 로드 찾고 있다면 이건 한 번쯤 고민해볼 만한 로드입니다.
찌 정리해보면 필요한 건 딱 하나인데 가방 안에서 전부 엉켜있는 경우가 있죠. 이건 float 전용으로 쓰는 3단 구조 정리함입니다. 한 칸에 하나씩 고정되니까 서로 부딪히거나 긁히는 일이 거의 없고 꺼낼 때도 바로 눈에 들어와요. Float만 넣는 게 아니라 리더나 작은 연결 도구들도 같이 정리할 수 있어서 따로 케이스 들고 다닐 필요가 없고요. 사이즈는 슬림한 편이라 가방 한쪽에 세워 넣기 좋고 막상 열어보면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요. 플라스틱도 단단해서 바닷물 쓰고 나서 물기 좀 묻어도 신경 쓸 거의 없고요. Float 자주 바꾸는 낚시 스타일이라면 이런 정리함 하나 있으면 준비할 때랑 철수할 때가 확실히 편해집니다. 이 제품은 루어 낚시하다가 미끼 걸렸을 때 아까워본 분들이라면 많이 찾는 루어 회수 장비인데요. 30m 길이의 PE라인에 최대 60kg까지 버텨주는 구조라 바위나 수중장애물에 걸린 상황에서도 힘으로 밀어내기보다는 눌러서 빼내는 방식입니다. 사용 방법도 간단한데요. 라인에 걸어서 아래로 내려보낸 다음 몇 번 당기거나 흔들어주면 걸린 미끼를 잡아주는 구조입니다. Hard bait나 지그처럼 값나가는 루어 걸렸을 때 특히 유용하고 15m 안쪽 수심에서도 회수 성공률이 꽤 높은 편이에요. 안 쓰면 모르다가 한번 성공해보면 꼭 챙기게 되는 루어 낚시 필수 보조 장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제품은 가격 대비 마감이나 탄성이 좋아서 휴대용으로 많이 선택되는 낚싯대인데요. 4에서 5절 구조라 접으면 길이가 짧아져서 차에 넣어두거나 여행 갈 때 들고 다니기 부담 없고요. 카본 blank라 무게도 가벼운 편인데 막상 들어보면 흐물한 느낌은 아니고 액션은 M에서 ML 사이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가벼운 루어부터 전천후로 쓰기 괜찮고 스피닝이랑 캐스팅 타입을 고를 수 있는 것도 장점이에요. 마감 쪽도 생각보다 깔끔해서 릴 시트나 가이드 쪽에서 튀는 느낌은 거의 없고요. 메인 낚싯대라기보다는 서브용이나 여행용으로 하나 갖고 있으면 손이 자주 가는 타입입니다. 이번 제품은 겨울철 얼음 낚시용으로 많이 쓰이는 컴팩트한 태클 세트인데요. 낚싯대 길이가 60cm고 분리하면 50cm도 안 돼서 휴대하기 좋습니다. 무게도 45g 정도라 손에 들고 오래 써도 부담 없고 고급 탄소섬유의 금속 연결부 구조라 짧지만 생각보다 단단한 편이에요. 손잡이는 장갑 낀 상태에서도 미끄럽지 않고 겨울 낚시에 신경 쓴 구성이라는 게 느껴지는데요. 스피닝 로드의 스피닝 릴 조합이라 soft bait나 작은 미끼까지 여러 방식으로 쓰기 괜찮고요. 얼음 낚시 말고도 보트 낚시나 다리 낚시, 하천 낚시까지 가볍게 즐기기 좋은 타입입니다. 낚싯대만 있는 옵션이랑 릴까지 포함된 세트 중에서 고를 수 있으니 꼭 체크하세요. 낚시 나가서 입질 없을 때 미끼만 바꿨는데 분위기 확 달라지는 순간 있죠. 이건 그럴 때 유용한 sinking minnow wobbler예요. 7cm에 10g이라 가볍게 캐스팅하기 좋고 짧은 다이빙 립 덕분에 1에서 2m 구간을 자연스럽게 파고들어요. 물속에서 좌우로 흔들리는 그 살아있는 액션 때문에 포식어들이 그냥 못 지나가요. ABS 바디에 3Di, 내부 스틸 볼로 반사 플러스 소리까지 챙겼고 탄소강 treble hook이라 한번 물면 버티기가 쉽지 않습니다. 담수, 바다 둘 다 잘 먹히고 송어, 배스, 파이크까지 커버돼서 낚시 자주 가면 자연스럽게 자꾸 꺼내게 되는 그런 루어예요.
낚시 나가서 릴 한번 돌려보면 딱 느껴지잖아요. 부드럽냐 버겁냐. 오늘 하루가 여기서 갈립니다. 이건 애시캄프 스피닝 릴인데 8개의 베어링 덕분에 회전이 진짜 매끄럽고 5.2대1 기어비라 라인 회수도 빠릿해서 답답함이 거의 없어요. 스풀은 얕은 컵 깊은 컵 고를 수 있고 사이즈도 1000부터 5000까지 원하는 세팅에 맞게 선택 가능하고요. 드랙은 모델에 따라 최대 약 13에서 17파운드까지 버텨줘서 힘 좋은 녀석 걸려도 꽤 안정적으로 끌고 옵니다. CNC 알루미늄 스풀이라 튼튼하고 핸들도 좌우 교체 가능해서 손에 맞게 쓰기 편하고요. 민물 바다 가리지 않고 돌리기 좋은 릴 찾고 있었다면 부드러움, 내구성, 가격까지 밸런스 괜찮은 느낌입니다. 이건 물에 닿는 순간 자동으로 불이 켜지는 LED 오징어 훅입니다. 수중에서 은은하게 퍼지는 빛 덕분에 어두운 바다에서도 존재감이 확실하고 360도 회전 swivel이라 자연스럽게 흔들리면서 호기심을 자극해줘요. 훅도 촘촘한 다발 구조라 한번 걸리면 꽤 안정적으로 버텨줍니다. 크기는 생각보다 컴팩트한 편이라 애기 쓰던 감각 그대로 가볍게 같이 써보기 좋고 낚시 가방에 몇 개 넣어두면 반응 없는 날 분위기 전환용으로 꺼내 쓰기 괜찮아요. 다만 제품마다 밝기 차이가 좀 있을 수 있는 건 참고하세요. 그래도 가격 생각하면 밤낚시의 빛이라는 변수를 하나 더 넣어주는 재미있는 아이템으로 조용한 포인트에서 분위기 확 바꿔보고 싶을 때 꽤 쓸만합니다. 제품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